아, 배부르다. 저 아구찜 먹었어요. 아구찜은 살 안 찌지 않을까요? 콩나물에 생선인데? 라는 이제 나의 생각. 아니, 야식이 늦게 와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 아니, 야식을 시켰는데 야식이 너무 늦게 왔어요. 사람들 다 족발이래. 땡. 전 아구찜 먹었거든요? 아구찜도 살 안 찌지 않을까요? 왜 이렇게 비에고 하고 싶냐? 비에고 해야지. 근데 비에고 정글은 뭔가 정복자보다 집공이 좋은 것 같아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.
달달하구연. 이 라인 프리징하면 키아나가 좋아 죽죠 그냥? 좋아 죽겠지 키아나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땅굴 못 들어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내 반대쪽은 맨날 죽어. 뭐야 이거? 게임이 어지러운걸 벌써? 아, 나 궁 왜 스마트키 안 돼, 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핫! 변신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그냥 더블유 풀 쓸 걸 그랬나? 그냥 잡을 줄 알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맛있어. 야, 제발 변신! 핫! 오! 오! 아, 뒤에 키아나 있을 것 같은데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몰라. 무지성 간다. 무지성 비에고 출격. 키아나 없는 거 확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어디가? 일로 와봐. 야, 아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오오오오.
하나를 뛰고 있습니다.
일로 가면 리신 온다. 일로 가자. 핫. 아, 제발. 아니, 결혜야, 왜 이렇게 더워?
뭐니?
레오랑 동갑이에요. 막내는 맵시 있죠. 도영이는 <laughs> 도영이가 약간 막내 느낌이 안 나긴 해. 인정? 큰형 큰형. 아, 시끄러! 손시우! 손시우! 시끄러! 손시우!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야, 상대 조합이 그냥 올라프를 하라고 나한테 어필을 하는데? 간다.
유차를 켜주고 여기서 다 잡았죠?
적을 처치.
잡았죠? 네 이놈 일로와라. 네 이놈 뚝배기? 기는 이런 게 바로 나이스 백업이라고 하는 거야. 기냐 왜 내 방송 <laughs> 염탐해 근데? 나 이러면 부담돼서 게임 못해. 아니 기인님이 내 방송을 본다고? 무지성 올라프 출격.
집중하세요.
알았어 피자 너 킬 먹어, 너 킬 먹어, 너 넣어줄게 너. 아, 김기인이 안 보니까 게임이 잘 되네? 괜찮은데 괜찮은데? 달려.
집중하세요.
아, 승전보! 어, 난 한 놈만 팬다. 누구 패지? 목표를 포착했다. 달려! 어, 이거거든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갈게요. 바이. 안녕.